안녕하세요. 여기 사세요? 저 오늘 이사 왔어요. 왜 남의 걸 함부로 보고 그래요?
한세진? 남자 이름 같네. 취직 못했냐?
왜 반말이세요?
나이도 어린 게. 야, 근데 이사한 애들 어디 가고 너 혼자 그러고 있냐?
계단 있다고 돈 더 달래잖아요. 그래서 그냥 가라고 했어요.
아, 새끼들 돈 더 뜯으려고 했구만. 어?
네.
아니, 여자 혼자서 이거 다 어떻게 옮기라고 말이야. 어?
그러게 말이에요.
이삿짐 새끼들 이거. 양아치 새끼들.
저런 게 다 있냐?
저기 죄송한데요. 담배 한 갑만 뚫어주실래요?
뭘 뚫어?
담배 한 갑만 사다 달라고요.
아니, 담배 살려고 하는데 저 씨발년이 민증 없다고 담배 안 팔잖아요.
저 씨발년 존나게 깐깐해요.
돈 줘봐.
레정이요.
아유, 이 씨발 새끼들.
어서 오세요.
아, 담배.
무슨 담배예요?
담배는 마세이지. 마일드 세븐.
고마워요, 형.
씨발년, 그럼 우리가 못할 줄 알고?
이게 뭐예요?
우유.
에?
우유나 처먹어, 이 새끼야.
아유, 이거. 야, 이 씨발놈아! 족가 이 개새끼야!
아이씨, 그 씨. 야, 야, 야! 야, 야!
어떻게 좀 해봐요.
새끼네, 씨발 정말. 에이, 응급실! 응급실 올려요!
네, 씨! 여기 혈압 체크 좀 해주세요. 한세진 씨 의식 돌아오셨거든요.
아유, 왜 그런 거래요?
아, 영양실조로 쓰러지신 거예요.
뭐? 영양실조?
네.
아, 씨발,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. 영양제를 먹고 영양실조 걸린다는 게.
제대로 된 밥 안 먹고 영양제로 때우니까 그렇죠.
나한테 지랄이야?
여기까지 어떻게 오셨어요?
어, 연수 있어서 서울 왔다가 네 얼굴이나 좀 보고 가려고. 네가 하도 안 내려오니까. 근데 그게 무슨 소리냐? 회사가 없어지다니.
이게 취직을 못하더니 점점 이상해져가네. 내가 네 집을 왜 가?
아, 우동철 씨.
아무튼 나 못 가. 안 가. 야, 딴 놈 알아와.
이러다가 저 취직도 못하고 꼼짝없이 고향 내려가야 된단 말이에요.
그럼 잘 됐네. 이게 고향 내려가. 그 되지도 않는 척한다고 그러고 있지 말고. 아니, 나, 나.
전에 무슨 과목 가르치셨대요?
무용. 야, 근데 뭐 이상하지 않냐? 그 남자가 뭐 체육인 몰라도.
왜냐고 묻지 말고 그냥 외워요. 형제는?
이남 일녀. 형은 꽃집하고 조카는 둘. 그 누나는 뭐라 했더라?
동사무소 직원하고 작년에 결혼.
아, 맞다. 아, 맞다.
고향이 어디라고?
서울이에요.
내가 너한테 물었냐?
예, 고향은 서울입니다.
아, 그건 얘가 얘기했잖아.
예. 그러면 그 다른 걸 좀 말씀드리자면 저는 전산부에서 컴퓨터 프로,
컴퓨터 프로그램 만드는 일이에요.
네, 맞습니다. 컴퓨터 프로그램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가족관계는 어머니는 그 무용 선생님이신데 지금은 교장 선생님을 하고 계시고요. 아버지는 집에서 살림을 하고 계십니다. 형제는 이남 일녀인데 형 애들 조카 두 명이 다 꽃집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그 누나는 누나는 자, 작년에 그 동사무소에서 결혼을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말을 잘 안 하는, 안 하는 편인데 지금부터 말을 잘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